네, 반갑습니다. 에스바이오메딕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만 팔천팔백이십 원이고요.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오일 오후 열두 시 삼십구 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. 이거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. 에스바이오메딕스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, 두 가지나 추가로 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. 신선한 호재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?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, 최대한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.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으면 끄집어 내려질 거고요. 막 흔들릴 거예요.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요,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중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. 부담 갖지 마시고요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메딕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 있어요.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과연 있을까요? 단언컨대 없습니다. 첫 번째 호재 적혀있는 날짜 적혀있죠? 그것만 딱 기억하시고요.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그냥 계속 사시면 돼요. 계속 사시다가 호재 나갑니다. 찔끔 상승하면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수익 보실 거예요. 거기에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요. 기다리세요. 기다리시면 두 번째 호재 나오기 전까지 야금야금 올라갈 거고요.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낼 겁니다. 두 번째 호재 보시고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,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예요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가볍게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메딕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강세일 대표가 뭐라 그랬죠? 파킨슨 치료제 새 패러다임을 선도하겠다. 내년에 한국 상용화 될 거고, 그리고 미국에는 임상 삼 상을 직행할 거다 라고 자신감 있게 발표를 합니다. 그리고 특허를, 유럽 특허를 등록 결정을 해버려요. 자, 빠르죠? 거기에 씨지엠피 시설까지 지금 미리 짓고 있어요. 얘네들이 미친 것도 아니고 육백삼십오 평 규모의 생산시설을 이게 짓는다는 건요, 이게 확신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이에요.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뭔가 확실하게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확인하시면 돼요. 어이구, 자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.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메딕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